안녕하세요. 아담정원입니다. 오늘도 아담정원을 찾아주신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식물들을 키우다 보면은 잎장이 시들시들할 때가 종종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잎장이 시들거리는 제일 큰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뿌리가 이상이 왔을 때 하고요. 그리고 물을 너무 말려서입니다. 물을 너무 말려서 잎장이 시들거릴 때는 물을 주게 되면은 어느 정도 날짜가 흐르면은 회복이 될 겁니다. 하지만 제일 큰 문제는 뿌리가 이상이 왔을 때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이상이 왔을 때 잎장이 시들거리는 것은 회복하기가 쉽지를 않은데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렇답니다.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한번 알아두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면 얻어가시고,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을 안 누르시고 보시는 분들은 구독을 누르시고 보시면은 그때그때 올라오는 영상 중 필요한 정보들을 손쉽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힐링 영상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식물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하고 똑같은 상황에 있는 애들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물을 너무 말려 갖고 잎장이 살짝 시들거리기 시작하는 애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뿌리 상태가 시원찮아 갖고 이렇게 잎장이 시들거리는 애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얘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물을 줘도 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뿌리 상태가 이상이 왔기 때문에 물은 가급적 아껴서 줘야 된답니다. 그럼 얘부터 먼저 말씀드려 볼 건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물을 제가 너무 말려 갖고 지금 흙 표면하고 여기 화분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생겼죠. 잎장이 요 정도 시들거릴 때는 그냥 물조리개로 위에서 물을 줘도 된답니다. 제가 한번 물을 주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조리개로 이렇게 위에서 물을 이렇게 줘도 된답니다. 이렇게 주게 되면은 옆에 공간이 생겨서 물이 흘러나갈 수 있는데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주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만약에 얘를 물을 주지 않고 한 열흘 이상 방치했을 경우에는 요 잎장이 이렇게 주글주글 거리게 되거든요. 이렇게 주글주글 거리게 돼요. 이렇게 됐을 때에는 물을 위에서 주지 마시고요. 여기 받침대에다가 이렇게 물을 주면서 저면관수로 들어가셔야 된답니다. 그렇게 하셔야만이 얘가 물을 흡수, 흡수를 조금 더 빨리 하고, 그리고 주글거리는 잎장을 회복시키는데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도 하루 이틀 만에 잎장이 회복되는 거 아니고 얘도 어느 정도 며칠 시간이 흘러야만이 주글거리는 잎장이 회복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뿌리 상태가 시원찮아 갖고 지금 잎장이 이렇게 주글주글 거리거든요. 이렇게 뿌리 상태가 시원찮을 때는 물을 굉장히 조심해서 주셔야 돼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물을 많이 주게 되면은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물 흡수를 하지 못해 갖고 무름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일 때는 물을 굉장히 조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잎장이 시들시들 거리, 거리죠. 이렇게 뿌리가 안 좋 이상이 와갖고 잎장이 시들거릴 때는 회복하는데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회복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완전 이렇게 싱싱하게 회복하기까지는 많게는 한 삼 개월, 사 개월까지 걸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요럴 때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지금 말씀드려 볼 겁니다. 자, 이럴 때는요, 이렇게 스프레이로 이렇게 물을 뿌려줘요. 이렇게 어느 정도 뿌려졌죠? 그리고 얘를 비닐을 덮어줄 겁니다. 조심하셔야 될 게 물을 과습되지 않게 밑에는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비닐을 덮어줄 건데요. 요런, 요런 식으로 이렇게 비닐을 덮어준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을 덮어줬죠. 이렇게 비닐을 덮어주실 때 조심해야 될 게, 절대로 비닐을 여기 요 화, 화분 여기까지 덮어두시면 안 돼요. 항상 요 정도 공간은 있게 그렇게 덮어주셔야 된답니다. 제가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요 정도 요렇게 비닐을 덮어두시면 된답니다. 여기를 항상 공간을 내어주시고요. 그리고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 겁니다. 자, 요렇게 비닐을 덮어뒀으면은 이, 이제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 드는 곳이나 그리고 바람이 많이 통하는 곳에 두시면 절대로 안 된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얘가 지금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하죠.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한다는 것은 물 흡수를 하지 못한다는 거하고 똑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래갖고 요런 상태일 때 반드시 그늘에다 두셔야 돼요. 그늘에다 두시고, 그리고 절대 햇빛이 비치지 않는 공간, 그리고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도 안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빨래 같은 거 말리려면은 바람이 잘 통하고 햇볕과, 햇볕이 잘 드는 곳에다가 빨래를 널어, 널어 놓게 되면은 빨래가 잘 마르죠. 그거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얘가 햇빛이 잘 들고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있으면은 잎장이 다 말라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그런 곳은 피하시고요. 선, 저기 햇빛이 들지 않은 서늘한 곳, 그런 곳에다가 두고 관리하시는 게 좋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이 또 있는데요. 요즘같이 날씨가 선선하거나 겨울일 때는 여기에다가 구멍을 안 뚫으셔도 돼요. 그러나 만약에 날씨가 더운 여름이나 그럴 때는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주셔야 된답니다. 그리고 요 비닐을 이틀에 한 번씩 요렇게 치워 갖고 이렇게 걷어내서 통풍도 한 번씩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잎장이 시들거릴 때 어떻게 살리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